미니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구천삼백 다시 올랐네.
음.
내일 또 우리기술 투자 올라오겠네 또. 우기투.
야, 롯데에너지는 어때?
롯데에너지?
어,
롯데에너지 한번 차트 한번 봅시다. 롯데, 아, 롯데리아 햄버거 이번에 롯데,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어.
왜 이렇게 길어?
야, 이거 롯데 건강한데, 이거? <laughs> 괜찮은데?
건강하긴요. 지금 십사만 원부터 계속 쭉쭉 떨어지고 있는데. <laughs>
아니, 그건 잠깐이었고. 평타, 평타 계속 유지하고 있네.
아니야, 이것만 봐도요. 지금 뭐, 자, 재무 한번 봅시다. 아, 이런 애들이 유보율이 높아. 이 정도면은 무상증자 해야지.
음. <laughs>
피비알도 좋고 피알도 좋고 순이익이 안 좋았네. 이십삼 년, 이십육, 이십삼 년 이, 사분기, 삼, 사분기 안 좋았네.
음.
사, 사분기 좋았고 아직 연말 안 보였으니까 안 좋고. 왜 갑자기 이렇게 뭐 시설 증, 증, 뭐 시설 만들었나? 미니그랜드 봅시다. 지금은 또 뭐 수급이 워낙 없었네. 계속 파네. 투자자 안 좋고 차트, 차트도 안 좋고. 야, 이거 이런, 이런 차트는 민혁이가 좋아야지.
이거 건강, 건강해 보이는데? 음. 갖고 있으면 언젠가 탕 한번 해, 띄워줄라 해.
응, 그건 맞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거의 물은, 물 미친 것 같은데 정강이 정도?
음.
음, 정강이 정도 하고. 근데 지금은 워낙 시장에서 소외됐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두는 거지, 아저씨.
어?
<laughs> 그런 걸 공략하는 거지. 장기,
아, 이게 언제 올라올 줄 알고.
어, 급해.
음, 차트, 차트. 야, 차트, 야, 이게 차트야, 이게?
아유, 오늘,
오일, 잠깐만. 오일선 밑에다가 오일선 이십일선 만났네? 육십일선도 만나겠네? 백이십일선 만나려면 좀 걸리고.
오늘도 형?
너무 떨어졌다, 너무.
대체 무릎은 어딘데?
무릎?
어,
무릎, 무릎 정도면은 오만, 오만 한 이천 원 정도?
음,
그 정도 해야지. 왜냐면 전고점이,
음,
전고점이 지금 사만 원이네. 그게 왜냐면은 백이십, 백이십에서 미치니까.
음,
그리고 최고점이 십사만 팔천 원, 이십일 년도. 여기까지 가기는 어렵고. 계속, 계속 떨어진 거잖아, 지금. 한 사 년, 한 삼 년을. 이건 어렵지.
음.
시, 시총.
아예 그게 다가 아니야. <laughs> 세력이 어떻게 들어갈 줄 알고.
야, 근데 자, 세력이 여기 한 번도 안 들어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얼마나 노리기 좋아.
한 번이 없었어. 저 수급 한 번 들어왔던 게 언제야? 여기. 아, 핸드폰으로 보니까 되게 어렵네.
아니, 그럼 내일 어디 들어가려고?
응?
내일 어디 들어가려고?
작년 십일월 삼십, 삼십 날에 조금 들어왔다. 여기 얼마 들어왔냐? 구만 사천오백육십칠 주면은 삼백억? 삼백억 들어왔네. 그리고 또 빠지네. 아, 난 종가 베팅 했지. 이수 페타시스하고.
음,
그냥 나 산 거 너한테 보내주면 되는데 뭘 말해달래. 창피하게.
아니야. <laughs> 알았어. 보내주지 않아도 돼.
한번 봐봐. 아, 서원이가 여기서 좀 나락 좀 가겠다 하면은 그때 힘내 하고 찡긋 하나 보내주면 되지. 찡긋.
야, 브라질이 오늘 괜찮았다.
요거. 야, 지금 국내장에서 내가 이러고 있는데 무슨 브라질 따위 내가 할게 뭐야.
어, 오늘.
음.
미니그랜.
일단은 나는 내일 이 영웅문을 깔아야겠어.
그러십시오.
노트북 하나 알아봐야겠다.
<laughs> 결국. 아니, 또 싼 거, 싼 거 산다고 이상한 거 사지 말고, 제대로 된 거 사.
일단 내 케이엔아이 시스템을, 이게 진짜 아까 팔십이 넘었었어, 마이너스가. 이거 그나마. 아, 이것도 막판에 막판에 뺐어야 됐었는데, 아, 내가 왜 이거 못 뺐을까.
아, 진짜.
아, 너무 후회만 남고.
아니, 매니저들도 망한다니까. 잘 봐야 돼.
이거, 이거는 진짜 심리인 것 같아. 진짜 심리인 것 같아. 주식은 심리야.
야, 그래도 오백에서 팔백 불렸으면 잘한 거지.
육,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딱 중간에, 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지고 한 것도 있어가지고,
아,
지금 올 회로 정리해가지고 하면은 지금 거의 이제 이것까지 잃어버리면은, 응?
평이야? 너 지금 평이야?
아니, 나에게 좀 남았어.
아, 아이고, 음.
이게 올해 진짜 한 삼백 잃었다.
야, 그러면, 그러면 소질이 없는 거잖아.
삼백 잃었어. 아, 아니, 아니. 내가 일단 따고 나서 한 거니까.
아,
그때 내가 볼 땐 초심자의 행운 같은 거였던 것 같아.
어, 아이, 조심해.
아, 이 컴퓨터에다가 저거 에이치티에스랑 유튜브만 깔아놓을까?
그래.
누가, 누가 미냐? 이거 너가 밀어줘야 되는데.
어, 원격으로 안 된다고, 그건.
너한테 와야 되네. 일단 나에겐 아직 신에게는 백십칠만 원이 있고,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계좌, 어, 오십사만 원이 있어.
어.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오십만 원밖에 안 남은 거지.
아, 올해 한번 판을 뒤집어 봅시다. 일억.
일억.
아, 술, 딱 술만 끊고 딱 집중해가지고 한 하루에 두 시간만 공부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이유가 다 있어. 변명하는 건 아닌데, 어, 대부분 나 같은 소시민들은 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더라고.
어,
음, 범, 범인이 돼야 돼, 사람은.
음,
범인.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평범한 사람이 잘 살아야지
어.
그 나라가 잘 사는 그 기동력, 기동력이, 그 나라의 기동력은 우리니까.
어, 오늘 일 번 빠졌다.
어?
오늘 일 번 빠졌다.
일본 따위 알게 뭐야? 우타다 히카루 저거, 우타다 히카루 저거 봐.
음.
저 어- 어디 소속이야? 앨범량 잘 나올려나? 근데 우타다 히카루 저거 아닌가? 그 성 정체성이 그 뭐라고 하지?
아, 그래?
양, 양성애자 아닌가?
그래서 레이블이 버진 레코드인가?
아마 그럴 거야.
회사가 버진 레코드인데?
버진?
어, 레이블이 버진 레코드고 소속사가 유쓰리 뮤직? 유쓰리 뮤직.
유선뮤직?
음.
우리, 우리나라에서요?
여기 우타다히카루 딸도 있네. 아, 남, 나, 아들도 있네.
아, 규빈아, 나 내일
음.
운세가 나왔다. 야, 뭐라고 나온 줄 알아, 이거? 줄인다고 줄여도 나가는 것을 막기는 어렵겠다. 야, 나 이거 어떻게, 내 시초에다 팔아야 되나? 뭘 줄여야 되지?
아,
MINIGRAND. 줄인다고 줄여도 나가는 것을 막기는 어렵겠다. 이게 돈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아, 나쁜 게, 나쁜 게 나갈 수도 있지, 뭐.
음, 미쳐버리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 내가 그냥 한 십만 원에서 손주 쳤었는데. 욕심이야. 욕심. 아, 욕심 욕망이야.
주식작 보기도 싫다.
야, 우카다, 우타다 히카루 베스트 앨범도 냈네, 이번에.
근데 나는 항상 그 뭐랄까 맨 처음 했던 그 앨범에 나오는 그 목소리를 좋아해.
음,
리메이크라든가 다시 막 한 뭐 그 임창정도 리메이크 앨범? 리메이크 앨범 뭐라고 해야 되냐? 다시 발행하는 거.
뭐 리메이크 맞는데?
본인이 본인 거 리메이크 한다고 하나?
어, 아무튼.
음, 그거 했는데 옛날 어, 내가 들었을 때 딱 그, 그 앨범 음색이 딱 난 좋은 것 같아.
아, 요즘 힘들어서 그래, 요즘에. <laughs> 아, 또 투자 사기 해갖고.
아, 그 투자 사기 하기 전에 막 쓸데없이 막 활동 많이 할 때였어.
어, 그, 이혼, 이혼도 하고 그랬잖아.
근,
힘들어서.
근데 그, 그 후잖아, 사업에 손댄 거는.
그치.
딱 그 나이가 있는 것 같아. 사십, 오십, 육십 딱 치면은 이 오십에 망가지는 사람이 있고 삼십, 뭐 다 망가지는 시기들은 한 번씩은 있는 것 같아.
나 왜, 나는 왜 십 년마다 안 가지는 거야?
아니, 그러면서 이제 자기 성장하는 거지.
어,
어, 고뇌하고 또 고뇌하고 또 고뇌하고.
어, 그치, 그치.
어, 뭐 나라고 안 그러냐? 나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근데 그런 생각한다. 우리가 한 일, 이십 대 사랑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기도 했었잖아.
그게 정보였으니까, 가진 게.
음.
음.
근데 지금은 돈, 돈이라는 어떤 그 눈에는 있지만 눈에는 없는 것들 때문에 힘들어하잖아.
어, 철학이 있어. 어.
음, 차라리 사랑 때문에 아프게 나.
음,
이거는 돈을 버리진 않잖아.
어,
마음만 아프면 되잖아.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 났어.
음.
아, 차라리 실, 이십 대 때 연애 때문에 가슴 아픈 게 낫지. 이거는 못 할 짓이다, 못 할 짓.
이게 여기에 자존심과 미래를 넣어, 갈아 넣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결과물 때문에 움직이는 게 가장 힘든 것 같아.
음,
항상 뭐 죽을 때까지 자위하고 살 수는 없잖아.
음.
근데 뭐 우리가 언제 뭐 확실한 뭐 목적지가 있어가지고 뛰었냐?
그치.
그냥 뛰다 보니까 그 곳이 목적지였지.
그, 음, 근데 또 몰라. 뭐, 너도 알, 알, 알긴 아는가? 아무튼 뭐 재벌들도 나락간 가족들 많아.
그래, 나 그때 저기 카페베네 거기 사장 그 양반도 그렇게 날고 기었었는데 외롭게 혼자 자살해서 죽었잖아.
음. 뭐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진짜 사업이 한꺼번에 꼬꾸라지는 경우도 있고. 야, 삼성 가족들 다 잘 된 거 아니야. 되게 망한 사람, 망한 사람도 많아.
그래, 이건희, 이건희 그 손녀인가?
음,
아, 이거 딸인가? 막내딸?
뭐, 뭐,
막내딸도 저기 뭐야, 그 티비에는 자동차 사고 얘기하긴 하는데 내가 알기로는 자살로 알고 있는데.
음. 아무튼 재벌이라고 마음 편하진 않다. 다 성공하지는 않는다.
그래도 울 것 같으면은 신라 호텔에서 우는 게 낫다.
아이, 그 신라호텔, 아이, 그 특별히 맛이 맛이 있는지는 모르겠어.
육삼 빌딩 스위트룸에서 우는 게 낫다.
그 사람도 나름대로 또 상대적으로 또 비참한 심정을 있을 거야.
그치, 뭐 상대적인 거지.
음.
맞아. 맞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아, 요즘 그러고 보니까 그런, 그런 감성적인 책들을 내가 안 읽었다. <laughs> 요즘 계속.
요즘 전투적이었지.
나, 나 요즘 마지막 읽은 거 이거다, 저거. 너 이거, 이거 읽었냐?
뭔데? 아버지의 아니 안 읽어봤어.
아버지의 해방일지? 이거 재밌어.
어,
이거 빨갱이, 빨갱이 얘기야. <laughs>
어,
그냥 그, 그때 이데올로기? 그리고 지금 우리 나이대가 바라보는 그 이데올로기 사회주의자를 항상 꿈꿔왔던 사회주의적 성향을 갖고 있는 아버지가 이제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 주위 사람들에 대한 얘기들인데,
팔십이 년생 김지영 같은 거야?
아예, 아니야, 전혀 아니야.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어떤 희생적인 거였었고,
음,
그냥 어떤 사회주의적 성향을 가진 그 뭐 프롤레타에 대한 그 노동력 인권 그리고 마르크스주의, 뭐 레닌주의를 지향하는 그 엄마 아빠 사이에서 자란 그 자녀가 아버지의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뭐랄까 원망하고 원숙했었던 부분들을 이해하는 자리를 장례식장 가가지고 이제 느끼는 거거든.
음, 음,
음. 근데 되게 재밌게 되게 재밌게 요 근래 소설 중에서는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음. 아, 나 이슈거리 하나 있어. 그, 나 그 당 가입해봤어.
어?
당 가입했어.
단가위?
음.
단가위 뭐.
조국 혁신당.
무슨 어?
조국, 조국 혁신,
조국 조국 혁신당?
어.
조국이 그 일반 명사냐 아니면은 <laughs> 고유 명사냐?
조국 혁신당에 가입 한번 해봤어. 처음으로.
조- 내가 알고 있는 조국이 조국 그 조국 교수?
음,
아 그래?
음.
그럼 너도 조국 옹호야?
뭐, 뭐, 그치.
음.
나 조국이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서.
조국 와이프가 한 거는?
아니, 그게, 그, 그걸, 그게 건덕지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 그게 심각한 일이 아니거든.
근데 어- 어쨌든 간에 법무부 장관을 들어가려 했다가 이제 어쩌다 나온 거잖아.
아니, 뭐, 팔만 원? 그런 거? 영수증? 아니, 그, 거창한 게 없어.
아니 그 사모펀드 일으켜가지고 했던 거.
어. 글쎄, 그 정도를, 그 정도를 문제로 삼을 거면은, 한동훈은 더 훨씬 더 수배, 훨씬 더 크고, 어,
아니 근데 왜냐면은 그 당시에 표적은 맞기는 한데 어떤 그 청년 결백해야 된다는 이미지 이미지 자체가 있었었고 그때 그 정부가 문재인 정부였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 문재인 정부 흠집내기도 있었었는데 이게 조국이 어느 정도 선에서 물러났던가 자기 몸 사렸으면 됐는데 이게 너무 급부상해버린 거야.
음, 음. <laughs>
<laughs> 상대 쪽에서 어쨌든 간에 찢어 갈기려고 내가 이것저것 다 따라 붙인 것 같아.
어. 아니, 윤석열은 조, 조국이 정무수석을 할 때부터 계속 잡고 있었어.
아니 더하지.
검사, 검사 때부터 계속. 검사, 검찰총장하고 그럴 때마다.
대단 뭐 지금 뭐 총선 얼마 안 남았죠?
어.
일단 한 달 보름 남았나?
그래서 아무튼 난 조국혁신당에 한번 가입을 한번 해봤어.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야, 너 조심해. 거기서 뭐 받아가지고 나중에 저기 뭐야 그 남산 불려가지 말고.
아무튼 음.
한동훈 어떻게 될까요? 되게 이미지 메이킹 잘하고 있지.
어, 잘 나가고 있어 요즘에.
국민의힘 지금 마스코트니까
음. 원래 윤석열이 한동훈 내보내고 다른 카드 쓰려고 그랬던 그랬는데 안 나오고 버텨갖고.
잘 될까? 너무 힘, 힘이 커졌지?
음. 아니 뭐 윤석열 내 본인도 똑같은 직했고.
뭐 검사장에다가 장관직까지 했었으면은 뭐 솔직히 어렵지. 사법연수원에다가 법무부 장관에다가.
음.
야, 조국보다 얘가 잘난 게 뭐가 있어?
음. 뭐 민주당이 지금 백육십삼 석을 갖고 있네. 그럼에도 힘을 못 쓰고 있다. 쓸모가 없다.
조국 혁신당. 야, 근데 이분 종교 불교인데?
아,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 그래?
음.
법학자.
지금 개혁신당에 지금 아주 미치고 있지, 지금 이준석의 개혁신당.
이준석. 이준석 뭐 하나 하긴 할 거야.
그래?
야, 이제 나랑 동갑인 놈이야. 야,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은 뭘 해도 해.
음,
삼십 년 길다.
뭐 그렇긴 한데 지금
야, 그리고 이준석 역사가 있잖아.
걔 지금 노원에서만 계속 출마할 거라고 하다가 지금 말 바꿔갖고 좀 욕먹고 있어.
얘 뭘 해도 돼.
음.
얘 뭐 하나 하긴 할 거야. 근데 아직 너무 젊어. 우리나라 인식들이 이렇게 젊은 애들은 잘 기용 안 해.
아유, 충분히 써먹었지. 뭔 소리여. 국민의힘에서 당대표까지 했는데.
뭐 당대표야.